할렐루야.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이 감사가 더 큰 감사의 조건과 제목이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앞뒤로 함께 인사하실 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예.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상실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정치는 정의롭지 않고 국민은 정치와 어려운 경제 가운데 웃음과 미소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사회는 언제부터인가 감사를 찾아보기 힘든 그러한 시간을 저희가 맞이하고 있죠. 서로를 의심하고 불신하는 것, 어느 순간 이것이 일상이 되어버렸고 나만 존중해달라는, 그리고 나만 옳다고 하는 그러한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밖에 나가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런 말 듣기가 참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가운데 무엇이 가장 두렵다고 생각되시나요? 정의가 상실된 것, 또는 국민들의 얼굴에 미소가 사라진 것, 무엇이 가장 두려워요? 저는 목회자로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의 안과 밖에서 감사가 사라졌다는 것에 대하여 민감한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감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이죠. 즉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를 잊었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서의 그 대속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데 그것을 잘 기억치 못하고 잊어서 감사가 사라졌다면 정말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 큰 도전이요 위기가 찾아왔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 밖의 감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이며, 동시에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사명과 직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잊어버렸다면 정말로 우리 존재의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죠. 결국 감사의 상실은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나의 공로와 나의 의를 드러내는 그러한 교만함에서부터 비롯된 인간의 죄의 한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감사하지 않으면 그 입술에는 죄만 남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인간의 죄를 합리화하고 미화하다 보면 결국은 감사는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감사를 잊어버린 인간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사람과의 관계도 곧 망가지게 됩니다. 그 사회와 국가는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끊임없는 갈등과 의심이 반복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감사가 사라지면 정치는 더 어려워질 것이고 경제도 더 어려워질 것이고 여러분의 삶도 더 핍박해질 거예요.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감사가 없는 사회의 종말은 비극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미 인간의 역사가 말해주고 있고 성경이 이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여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말세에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삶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성경은 말세의 그러한 모습이 감사가 사라지는 그러한 세상이 되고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의 은혜를 거역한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다는 거죠. 이게 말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감사가 없는 인생은 아무 소망이 없는 인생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삼십팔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올은 뭐예요? 스올은 저주받은 사람들이 가는 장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음부, 무저갱, 악인이 가는 곳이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어요. 감사가 없으면 그곳은 이미 죽은 자가 머무는 사망의 장소와 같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회가, 교회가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생명이 넘치는 곳이잖아요. 영혼이 살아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감사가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감사가 없으면 영혼도 생명도 다 죽어가는 장소, 스올과 같은, 사망과 같은 그러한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가 없는 인간의 삶의 형편이 어떤지를 성경은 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감사를 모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살아도 산 것이 아니라 그저 죽음으로 달려가는 인생일 뿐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자기 뜻대로 사니 잠깐의 기쁨은 있겠죠. 그러나 그 인생은 산 삶이 아닙니다. 죽어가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교회와 성도에게 있어 감사는 무슨 조건을 따지고 그 조건에 의하여 결정하고 선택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의 감사, 교회 밖에서의 감사, 성도의 입술에서 나오는 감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떠한 조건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매 시간 해야 할 의무이고 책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성도는 사람에게도 감사할 수 있어요. 그 마음이 감사로 항상 채워져 있기 때문에 조금의 은혜만 받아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그냥 흘러나오게 되는 거예요.
감사가 있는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상대를 인정하고 높이기 때문이에요. 상대를 쉽게 판단하거나 비방하지 않습니다. 감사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아질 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해 동안 지어진 우리의 농사와 결산의 시기를 보며 무엇을 계산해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살아있다고 하는 이것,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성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어야 하고, 부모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부모님들은 자녀가 튼실하게 성장한 것을 보며 고마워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분들 얼굴 보면서 감사합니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인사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 어때요? 기분 좋죠? 예. 감사가 이렇게 사람을 즐겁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추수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모였으나 사도 바울의 주장과 같이 사실은 무엇을 얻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에게 구원 주시고 생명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래서 감사가 일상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증거한 그 감사의 제목, 그것을 이 시간 배우고자 합니다. 바울이 말년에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바울의 소원은 로마를 복음화시키는 거였어요. 그런데 복음화의 결과는 보지 못했지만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골로새 교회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제 편지로 들었죠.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신실한 종이 자기의 손으로 피땀으로 일군 교회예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평신도가 세운 교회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참 부흥하고 있을 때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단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와 복음을 훼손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이 영지주의 사상은 지금도 유행하는 사상인데, 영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육신은 악마가 창조하였기 때문에 그 영혼이 육신 안에 갇혀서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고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초자연적인 영적인 지식을 얻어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영지주의 사상은 당시에 유행하던 그 헬레니즘 철학과 동양 사상과 또 애굽과 인도에서 유행하던 이원론적인 사상에 서로 짬뽕되어 혼합되어져 있는 그러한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만들어낸 이론이고 주장입니다. 이런 사상이 교회 안에 흘러들어왔어요. 거짓 교사의 가르침으로 인하여 골로새 교회는 큰 혼란과 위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소식을 들은 후 골로새 교회에 권면하는 편지를 쓰며 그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문을 작성했는데 그게 골로새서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그 서론 부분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즉 뭐예요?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자, 이 말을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죠? 교회에 어려움과 위기가 왔는데 아니 바울은 감사하세요. 왜 그럴까요? 거짓 교사의 선동으로 교회가 혼란스럽습니다. 복음이 점점 더 훼손되어 갔는데 또 목회자의 말을 듣지 않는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일까요? 여기에 바울의 감사의 제목이 숨겨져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바울은 빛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골로새 교회 안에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성도들을 시험하고 유혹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하였고 이것을 따르는 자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어요.
오늘날에도 성경과 교회를 이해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게 있어요. 성경을 읽어보지도 않았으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하여 판단합니다. 교회 생활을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교회에 대하여 편견을 가지고 대합니다. 이미 교회가 이렇다 저렇다 세상에 많이 소식이 있죠. 그것만 가지고 자기는 경험하지도 않았으면서 교회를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는 세상에서 떠도는 정보나 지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 교회에 대한 진리는 성경을 통하여 교회 안에서 진정한 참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때 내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책 읽어서 교회 알 수 없습니다. 듣는 소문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교회를 판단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못된 판단을 지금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하고 있잖아요. 구약 성경만을 읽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신약 성경만 읽어서는 하나님과 약속된 축복이 무엇인지, 율법이 왜 있는지, 계명이 왜 존재하는지 알 수 없어요. 이 모두를 함께 접하고 읽어야 복음이 서로 연결되고 하나로 완성되어지며, 그리고 거기에 거룩한 신앙생활이 더해질 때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 그때 가서야 알 수 있는 겁니다. 해보지도 않고 왜 안 한다 그래요? 못한다고 그래요? 하나님에 대하여 만나볼 생각도 안 하시고 그저 교회 안 간다, 못 간다, 종교는 자유다, 그런 얘기하는 것 잘못된 겁니다. 밤을 새워 기도하고 성경을 다 외워도 그 삶이 그 말씀을 뒷받침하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는 거예요. 율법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고 실천이 없는 믿음이 불완전한 죽은 믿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 지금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빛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 그 빛을 따르는 자는 세상의 빛을 얻게 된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를 향한 수많은 도전과 편견과 선입견 가운데 기독교 신앙을 지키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고 믿는 여러분이 이미 빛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감사합니다 라고 먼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다가 크고 작은 고난과 고통을 접하면 그 고통이, 고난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그 뒤에 숨어져 있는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 때가 너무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감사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과 고통이, 인생의 문제가 쉬지 않고 우리 눈앞에 있다 하여도 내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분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사람이고 여전히 빛 안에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 교회가 그랬습니다. 거짓 교사로부터 위협받고 있으나 하나님께서 그 교회와 성도를 지켜주셨어요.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었고 흔들림 없이 그것들과 대항하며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사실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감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도를 기업의 상속자로 삼아 주신 은혜로 인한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여러분, 기업이 무엇입니까? 기업은 구약 성경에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전쟁이 끝나고 그 땅을 각 지파별로 가문별로 나눠주었잖아요. 그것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가 하면 기업이 분배받았다라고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었어요. 마땅히 그 자녀들이 받아야 할 몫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상징이었고 축복의 증거입니다. 그 기업이 그래요. 기업으로 받은 그 땅은 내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는 그 땅이 아닙니다. 그 땅의 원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 땅을 대신 맡아 관리하는 그런 권한만 나에게 있었어요. 이게 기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이 기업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때로는 청지기에 비교하여 얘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달란트와 연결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게 기업이에요. 그게 구약 성경에서는 땅으로 표현되어 있으나 오늘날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입니다. 그런데 그 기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대신 그것을 받고 관리만 하는 겁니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설명이고 사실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요소이기도 합니다. 기업을 하나님께로 받았다는 것은 죄인이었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의 유산을 자녀에게 물려준 것과 동일한 겁니다. 죄인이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시고 나를 품어주신 거예요. 그것이 곧 약속의 성취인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유업이 기업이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은 우리와 아무 관계가 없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땐 그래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우리의 상태가 달라졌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었으나 의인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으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신분이 달라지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이 곧 내가 누리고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약속으로 변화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이 곧 여러분과 하신 축복이고 여러분에게 내려져야 할 앞으로의 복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놀라운 축복이 나에게 이루어진다고 하니 정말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상황을 따지지 않고 이미 받은 이러한 약속, 이러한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골로새 교회가 고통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러한 감사의 제목을 찾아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고통과 고난이 멈추지 않는 그러한 인생살이지만 정치는 정의롭지 않고 경제는 어렵다고 그러고 내년에는 더 뜨겁다고 그래요. 비도 많이 온다 그래요. 여러분 벌써 근심하시겠어요? 그러지 마시고 이미 나에게 주신 은혜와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것인가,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이 감사의 절기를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은 제목으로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한 해 동안 건강한 몸과 마음 주시고 건강한 신앙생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둘째는 저희를 빛 되신 예수님 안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그 축복의 기업의 상속자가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셋째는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세상 가운데 나를 홀로 다니지 않게 하시며 날마다 구원의 은혜로 천국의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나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이 가난하거나 굶주리거나 빈곤에 처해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네 가지의 감사의 제목이 여러분의 감사의 제목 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더 큰 감사의 축복을 사모하고 약속받는 여러분과 교회와 가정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